안녕. 오늘은 원피스 깅의 재등장을 보며 깅이 왜 재등장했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야. 아니 이스트블루 족밥 해적을 알아야 하는 거야 라고 비아냥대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 부정은 하지 않을게. 무튼 너도 이 영상을 끝까지 보면 귀신 깅이 얼마나 탄탄한 캐릭터인지 알게 될 거야. 귀신 깅이 이십오 년 동안 언급조차 없어도 독자들의 마음을 쥐락펴락할 수 있는 것은 못생긴 얼굴과 미련할 정도의 충성심, 그리고 상디의 볶음밥 서사의 영향이 절대로 없진 않을 거야. 이러한 매력적인 깅을 부정하는 건 돈클리크마저 무시하는 짓이지. 원피스 일부 등장한 다른 빌런들도 깅만큼 매력적이고 훌륭했어. 아니 깅보다 강하고 기술도 화려했고 비주얼도 꿀리지 않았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중에서 가장 떡밥이 많았던 것은 바로 귀신깅이었어. 오늘은 귀신깅을 보면서 감초 매력이 무엇이며 왜 재등장을 했는지 알아볼 거야. 내가 세상에서 가장 싫어하는 애니 평가가 있어. 예를 들어서 주인공이 빌런을 겨우겨우 이기며 역시 주인공 버프가 없으면 못 이길 거야 라고 하다가 주인공이 빌런에게 지기라도 하며 역시 주인공은 시련과 고통을 이겨내야 강해지지 라고 하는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식의 평가야. 서론이 좀 길었는데 오늘은 이런 클리셰 같은 개소리는 절대로 하지 않을게. 그래서 원피스 독자들이 이십오 년 동안 밀당당했던 결정적인 이유는 귀신깅은 서사를 가진 캐릭터라는 거야. 이게 뭔 말이냐면 예를 들어 슬램덩크 불꽃남자 정대만 다들 알지? 북산고 에이스에서 무릎 부상으로 농구를 접고 양아치가 되고 다시 각성하여 점슛을 넣었을 때 고추들은 열광을 했어. 이게 서사의 힘이야. 과연 엘리트 코스를 밟고 올라온 정대만의 열광을 했을까? 절대 아니거든. 이 공식은 깅에게도 똑같이 적용돼. 봐봐. 인성 노답 선장 돈클리크 믿고 바다에 나간 것 자체가 서사였던 거야. 이런 서사를 가진 깅이 의리와 강함까지 갖췄다면 뭐 말 다 했지. 근데 일부 독자들은 아니 일부 기준 족밥 상대 한번 이기고 볶음밥이 무슨 서사냐고 비아냥 될 수 있어. 하지만 일부 기준에서 느낀 본능적인 카타르시스를 느끼고 올라온 캐릭터다 보니 미화가 된다고 봐. 이런 매력적인 캐릭터가 주인공 루피에게 그랜드라인에서 보자고 명대사를 날리니 원피스 독자들은 주인을 기다리는 강아지가 되어버린 거지. 그래서 이번 사황 티치 해적섬 해적 졸개 일, 이로 등장한 것만으로도 미치듯한 관심이 쏠렸어. 근데 왜 매력적인 빌런을 겨우 해적 졸개 엑스트라로 등장시켰을까? 자, 원피스 천백십칠 화 재등장한 장면을 다시 보여줄게. 봤어? 뭔가 이상하지 않아? 베가펑크의 폭로에 다른 해적 졸개들은 열광하는데 돈클리크와 깅은 심각한 분위기야. 나는 이게 이 둘이 세계의 진실을 어느 정도 알고 있다는 떡밥이라고 생각해. 왜냐하면 심각한 분위기를 보여준 캐릭터들은 해군 고위 간부와 해적왕 일당, 고대 병기를 아는 몇몇 뿐이니까 짬이 낮아서 조용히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 둘은 흰수염 티치 포지션으로 자신들의 강함을 숨긴 채 샹크스 그늘에 있을 가능성이 있어. 아니 갑자기 샹크스가 왜 나와 졸라 선 넘으시네. 자자 진정하고 들어봐. 지금 원피스는 최종장으로 달리고 있고 최종장으로 가기 위해 샹크스 영역이 엘바프 에피소드를 거쳐야 해. 원피스 특성상 에그헤드에서 일어난 일이 다음 에피소드의 디딤돌이 될 수밖에 없어. 펑크 하자드 편에서 모모를 만나 친구의 나라 와노쿠니를 구하는 에피소드로 이어진 것처럼 말이지. 아무튼 너네 귀신깅이 샹크스 산하라는 유명한 떡밥 정도는 알고 있지. 귀신깅은 볶음밥을 갚기 위해서라도 루피에게는 아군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 에그헤드 에피소드 끝나는 무렵에 등장한 것도 굉장히 나는 수상하게 보고 있어. 지금 시점에서는 최소 사최강 급으로 나올 가능성이 커. 왜냐하면 일부 기준으로 돈클리크는 일 톤이 넘는 무기를 자유자재로 사용하고 무릎을 굽혀야 할 때도 바로 굽히고 굉장히 사회적 지능이 높은 캐릭터였어. 반면 깅은 임무를 수행할 때 피와 눈물도 없는 귀신 같은 캐릭터이지. 이런 둘이 이 년 동안 계속 족밥으로 생활하겠어? 귀신깅은 돈클리크를 해적왕으로 만들 생각인데 아니 귀신깅 재등장 같은 개소리하고 있네. 알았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 다음에 더 흥미로운 분석 영상으로 찾아올게. 안녕.